열왕기하 이십 장 말씀에 우리가 앞부분을 읽었는데요. 이 앞장 앞부분에서는 히스기야가 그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그 병으로부터 건지셨고 십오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하나님이 더 그로 하여금 유다 나라를 다스리게 하시는 일을 행하셨다 하는 그 이야기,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이고요. 뒷부분의 후반부의 내용은 좀 반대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가 십오 년 연장을 받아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다스리기 시작할 때 큰 실수를 범하게 되는 부분인데, 당시 바벨론에서 사절단을 보내서 히스기야가 병에 걸렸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예물과 함께 왕의 친서를 가지고 이 사절단이 히스기야를 방문하는데, 그때 히스기야가 이 사절단에게 과도한 그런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보물고를 다 열어보이고, 또 심지어는 무기고, 무기들을 다 만들어 놓은 무기들을 보관하고 있는 것을 다 그 사절단들에게 보여주고, 또 있는 창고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들여다보게 주면서 바벨론 대단히 우호적으로 생각하면서 이 바벨론을 아주 의지하는 그런 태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징계를 내리시는데, 그 징계의 내용이 뭐냐면 어, 네가 보였던 모든 이 보물창고 이런 모든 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손 중에서 이 바벨론의 궁의 환, 어, 환관이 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십오 년 연장은 받았는데 십오 년 연장받는 동안 처음과 같지 못한 히스기야의 모습을 우리가 대조적으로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면요. 그때에, 그때, 어, 그때가 언제냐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추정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앞에 있었던 사건이 있었죠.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를 보내서 랍사게로 하여금 예루살렘을 치게 하면서 하나님을 우롱하고 비방하고 조롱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됐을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그 십팔만 오천을 하루아침에 다 송장처럼 만들어버리시는 기적적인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때, 그리고 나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시간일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그가 이제 선지자 이사야로 하여금 이제 당신의 삶을 좀 정리해라 하는 말을 듣고 당신이 죽고 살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통곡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삼 절 내용에 보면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물론 이런 정도만 딱 간구하고 끝냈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어, 낯을 벽으로 향하고 간절하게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도 여러 번 살펴볼 수 있겠는데, 예를 들면 역대하 삼십이 장 같은 경우, 또 이사야서에서도 보면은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이하에 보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던 내용을 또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데, 대개의 경우 우리가 여러 왕국의 역사를 보면서 왕이 어떤 일을 만나거나 사건을 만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하나님의 뜻을 그들이 저버리게 될 때 그 징계로 인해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일과 사건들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참 많았습니다. 가뭄이 진다든지 또 외국 나라의 어떤 침략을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뭔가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돌이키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주어졌다기보다는 그에게 실제적으로 있었던 일인데, 하나님이 왜 히스기야에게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는가? 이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히스기야 자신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또다시 힘입는 기회가 돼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그뿐만 아니라 히스기야의 생명이 연장됨으로써 그가 유다 나라의 통치자로 유다 나라를 십오 년 동안을 비교적 선하게 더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되었고, 당시에 아주 힘이 커졌던 이 앗수르 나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다고 하시는 약속까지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걸렸던 병은 징계에 의한 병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편에서 볼 때는 어떠할까요? 하나님이 뜻대로 우리로 하여금 징계의 수단을 통하여서 아픔과 어려움을 주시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들을 이루고자 하셔서 더 큰 것을 이루고자 하셔서 우리에게 어떤 아픔과 어려움을 주시든 우리는 어느 순간이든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징계로 인해서 어려운 자리에 놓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찢으면서 진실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의뢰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건져주시고 돌봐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기 때문이죠. 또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놓이게 될 때에도 하나님이 선하신 뜻이 계셔서 내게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시는 바를 또 우리가 믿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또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우리 이걸 통해서 생각해보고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왜 통곡했는가? 내가 더 이상 살지 못한다 하는 것이 하나의 이유가 되는지 모르지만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의 태도를 보면 단순히 자기가 아이고 이거 살다가 죽는구나, 자기 인생이 이제 끝난다는 거에 대한 그런 슬픔 때문에 깊이 통곡했다, 이렇게 보기만은 어렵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그가 어떻게 말하냐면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내용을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면 하나님 앞에 더 선하게 더 바르게 하나님을 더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제 끝나는군요 하는 것에, 하는 것에 대한 그의 아쉬움과 그의 탄식, 이러한 부분들이 그의 기도 속에서 표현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아, 너 죽는다 그러니까 하나님 더 살려주세요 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의 진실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너의 간구한 소리를 들었다. 네가 너의 눈 속에 흐르는 눈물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낫게 하겠다. 삼 일 만에 너는 다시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응답을 받습니다. 오 절 하반절에 표현하죠. 더 나아가서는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십오 년을 더 연장을 받아요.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내가 나를 위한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을 위하고 내 종 다윗을 위한다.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표현하는 겁니다. 이 성을 보호하리라. 강대한 앗수르 나라, 이제 북조 이스라엘 나라를 멸망시키고 유다 나라마저도 넘보는 그 앗수르로부터 하나님이 이 성을 지켜주시겠다 하는 응답을 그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받게 됩니다. 그리고 무화과 반죽을 이사야 선지자가 그것을 그 상처에 발라서 그가 나음을 입게 되고요. 그럴 때 히스기야가 선지자 이사야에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는 어떤 증표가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어, 물어요. 아하스의 해 시계를 십 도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까 아니면 그것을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할까를 히스기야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히스기야 왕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좀 쉬워 보이고 해시계가 뒤로 십 도 물러가는 것은 더 어려워 보이니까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는 것을 증표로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했던 내용을 들으시고는 그 히스기야의 바람대로 아하스의 시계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시는 그런 기적을 하나님이 행하셔요. 놀라운 일이죠. 십 도가 뒤로 물러갔다는 게 뭘 뜻합니까? 흘렀던 시간을 뒤로 돌린다는 거예요. 작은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한 사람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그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우주의 시간 전체를 이렇게 뒤로 물러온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오늘날 어떤 뭐 에스에프 영화나 뭐 이런 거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뭐 그런 사람의 상상, 과연 가능할까 하는 그런 상상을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이것을 행하셔서 역사 전체에 이 사건이 이렇게 남도록 하나님이 그런 기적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생명도 하나님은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에 이 시간을 거꾸로 뒤돌릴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신 능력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분임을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준 겁니다. 이 사건이 히스기야에게 있어서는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도 얼마나 큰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겁니까? 자기 자신의 목숨을 건졌을 뿐만 아니라 유다 나라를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손길을 그가 참으로 극명하게 아주 분명하게 체험했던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년 연장받는 세월 동안 그가 이토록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했던 그의 태도가 바뀌어가는 겁니다. 바벨론을 우호적으로 생각하고 거기에서 당시 이제 바벨론이 세력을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앗수르에 대해서는 반대 정책을 계속 내세우면서 당시에 이제 세력을 키워가고 있는 바벨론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 왕이 사절단을 보내니까 그 사절단에게 속까지 다 들여다 보여줍니다. 왜 그럴까요? 당신과 우리는 친한 이런 동맹 관계에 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도 이제 주변국을 이렇게 내다보는 그런 마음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셔가지고 책망하시는 내용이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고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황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말을 듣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한 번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잘못과 실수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달라고 히스기야가 간구할 뻔하였는데 이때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자기가 사는 날 동안에는 태평과 진실이 있다면 그것으로 저는 족합니다. 이렇게 해서 예전의 그런 태도를 그가 유지하지 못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들을 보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를 체험했던 사람으로 자기에게 주어졌던 십오 년이라고 하는 더 좋은 기회들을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쪽으로 나아갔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오히려 그 기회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히스기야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남은 세월 동안 우리가 우리의 생애를 생각하면서 한 걸음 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대단히 중요함을 배우게 되고 우리의 남은 시간은 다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기회인 줄 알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주님이 존귀한 날로 저희들을 위하여 구별하신 날, 저희들이 이제 새벽 시간을 열며 하나님 앞에 이 주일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셨던 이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 또 증험하는 그러한 자들로서 이 땅에 남겨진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 더 잘 섬길 수 있는 기회인 줄 알고 시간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다른 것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언제나 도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기뻐하며 하나님만 이룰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귀한 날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은혜 보호자 변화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